자, <clears throat> 이제 신, 이제 육 강이죠. 육 강 일 경기, A조 일 경기. 자, 조난지 먼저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신 진영은 NsP 클랜의 시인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신 진영은 예, 마르콘 컴플렉스 선수입니다.
어?
오, 아, 아니, 아, 앞마당에, 아, 아닌데요?
어, 나가요?
오?
예, 이 팔, 칠에 나갔다는 거는, 아, 아니네요.
어, 팔팔팔? 팔팔팔 느낌인데, 팔팔.
어, 그런 느낌인데요, 이거.
예, 예, 팔팔팔 가게가, 팔팔팔 가.
아, 아주 초반부터.
어, 이거 완전 판적인 제조 하겠다는 건데요.
예, 아까 마르코 선수가 조난지 캡터스 걸리면은 자살한다고 그랬는데, 아, 쇼, 예, 쇼, 쇼부를 보려나 보네요.
<laughs> 어, 근데 이거, 근데 잠깐만, 잠깐만. 근데,
자, 시야 안 났죠?
오, 아슬하게 안 닿습니다. 아슬하게. 거의 다 할 뻔했죠.
예, 이거는 알고 있는 거죠. 아, 아, 오는 타이밍을.
예, 다 할 뻔했어요, 진짜. 다 할 뻔했어요. 다 할 뻔했어요.
자, 병영을 짓겠죠?
어, 팔팔팔입니다.
예. 아, 이거 난리 났는데요. 이거 만약에 이거.
근데 이거, 근데, 어, 진짜 끈 거 티난, 약간 이거 여기가 원래 내가 알고 있기로는 이거 사신 못, 못 건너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어, 분명히 내 기억에는 이거 사신 못 건너가는 걸로 알고.
어, 예, 아, 못 넘어가죠. 예, 입구, 입구밖에 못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거, 꺼, 이거 끈, 끈 티가 팍팍 내는 거야. <laughs>
어? 이거 설마 모르나요?
이 몰라요, 이거 지금. 사신 건너가는 줄 알고 있는데.
아, 이거 난리 났네요, 이거.
<laughs> 삥 둘러가자. 그럴 바에, 이럴, 이럴 바에 열두 시 짓는 게 나은데.
이러면 뺑 돌아가는데,
<laughs>
예, 아, 이거는 판단 미스.
아, 이거 아마 사신 삥 둘러가는 거 보면 자살하죠, 자살. 자살, 진짜.
예, 이렇게 되면은 거의 비슷한 타이밍에 사신이 가는 거라, 예, 별 차이가 없게 돼버리는 건데.
아, 아, 띠, 띄우네요.
아, 아, 아.
띄우네요. 어, 띄우는 걸 또 생각 못했네요.
띄우는 거였네요.
띄우는 걸 생각 못했네요.
아.
아,
자, 그럼 저 남, 그 가는 일꾼으로, 예, 정찰 일꾼으로, 예, 벙, 벙커를 지을 수도 있겠네요.
어, 이러면은, 이러면 완전 모르죠? 어, 지금 이거, 예.
지금 산란, 산란못이 지금 이제 지어, 이제 지어져가지고,
예, 지금 이거 꿈에도 몰라요, 꿈에도. 지금 이제 살라 몰랐는데, 와.
예, 이, 예. 이거 옳, 옳다구나 했을 거예요, 지금 이거.
예, 게다가 이제 이거 벙커까지, 지어- 가운데 벙커까지 지어주면 참, 아니야. 최고죠, 벙커까지. 벙커, 벙커 진짜.
이거 벙커 짓죠, 이거. 예.
아, 대박, 대박.
액션을 안, 하- 어, 액션 별로 안 하죠?
어, 웬, 웬 벙커지 싶겠죠? 웬, 웬 벙커지?
뭐야, 이거. 어, 예. 오, 갇혔어요, 갇혔어요?
어어어어.
자, 사신이 곧 나오죠?
자, 이거 살려야 돼요. 자, 자, 아,
아, 봤어요. 이거 나와야 돼, 이거 빨리 입고 나와야 돼, 이거 그냥 빨리.
아, 이거 애벌레 안 나왔어요. 큰일 났어요. 애벌레 안 나왔어요.
아, 아, 이것도 멘탈 무너지겠는데, 또 시인 선수 이거.
자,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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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았고요.
아,
아, 하나 더. 아, 보너스 못 지었어요.
이거, 아, 아, 이거 멘탈 무너졌어요, 시인 선수.
아, 벙커도 완성되네요. 벙커도 완성되네요. 아, 일단 가시촉수를 막아보려는 생각인데, 가시촉수 짓는 자체가 이거 엄청난 손해죠. 어, 빨강, 아, 빨피, 아, 아,
아, 이거 못 잡죠. 아,
그냥 벙커 들어오면 돼, 벙커 들어.
벌써 일꾼 육 킬.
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진짜 난리 났어.
아, 이거, 이거 시인 선수 지지 성향상 이거 지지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laughs> 저도 쿨리지 좋아하는데 <laughs> 나 같은 진이었어요, 이거. 오오오오, 오오오오오오, 오, 어, 살려줘, 살려줘.
어, 이거 사신, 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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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쳐야 돼, 피 쳐야 돼. 어, 근데 피를 쳐야 되는데. 자, 일단, 어, 나, 예, 회수해야죠, 회수해야죠.
회수해야죠, 회수, 회수. 회수, 회수, 회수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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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벌레, 일벌레, 일벌레.
어, 이거 맨 들어가면 또 안 다쳐. 아, 이거 난리 났네요.
일벌레가 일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난리 났네. 아,
아, 게다가 얄밉게 지금 까지죠, 이렇게.
예, 이거 지금 난리가 났어요.
어, 아, 살라면 닿네요.
살람, 뭐, 살람,
아, 근데 이거, 그, 자연에게 사신이면은 금방 부수는데, 예, 금방 부수지 못하죠.
이것도 움직였다가 저 또 뒤로 돌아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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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차라리 그냥, 차라리 그냥 떴으면.
아, 아, 판단이 아쉽네요.
차라리 그냥, 그냥 쿨하게 내, 내뒀으면.
네, 그냥 그 대사 촉진 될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게 어땠을까.
예, 예, 예. 아, 와, 완전 흔들립니다, 지금. 게다가 지금 신 선수가 멘탈 좀 약한 편인데, 아, 이 경기에 이런 타격을 마-, 예, 맞게 되면은, 아, 이제 바람님.
네, 이거 뭐 다 이득 보고 이득 봤죠, 이거.
어, 설마, 설마, 아,
아, 링도 오사신.
바람링인데 사신에 따뜻하지 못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어, 앞마당, 앞마당 가서 때려도 이거는, 예, 잡을 게 없어요, 지금.
어, 어, 너무 무리하네죠. 아, 산란목까지 맞네요. 예, 까짝까짝거리면서. 예, 이제 사실은 이제 그만 뽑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조성주 스타일대로 하려고 그러나요?
아, 어, 자, 컨트롤에서 최대한, 최대한 이득 거두겠다는 생각이죠.
예, 이번엔 잡히겠네요.
예, 이제는, 네, 사신이 힘을 못 쓰겠네요.
예.
어, 뭐야, 컨트롤 빨로.
어어.
아, 하나, 하나, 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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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네요. 아, 또 있어요, 사신. 징글징글하네요, 사신.
지금 이거는 이거 마페러시 되겠네요 지금.
자, 테란 미네랄.
<laughs> 어어어.
자, 근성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 시인 선수.
일벌레가 지금 아 여덟 개 여덟 개. 건설 로봇 스물세 개인데 아 이거는 뭐 점오도 안 나오고.
네, 이건 그냥 근성으로 버티려고 하는 것 같네요, 시인 선수가.
아, 어 일단 사진 잡았고요.
아, 근데 하염차가 나왔죠?
예.
엔씨까지.
안돼 안돼. 이거는 설마 일막 입막 이거 입구 막기를 안 하고 있었어도 이거 힘들어요 힘들어요 저거.
네, 그냥 지금 손 놓고 있어도 지금 뭐, 테란이 지금 테, 손 놓고 있어도 뭐 딱히 지금.
예, 지금 아마 시인 선수 아마 한숨 푹 내쉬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진짜 저그는 제 이런 걸로 엄청 영원한 고통 받는 거죠 진짜 이런.
아, 밴시도 괴롭죠, 지금. 앞마당에 여왕이 없어가지고. 예, 이것도 괴롭죠, 지금.
아, 아 저그한테 유리한 맵은 좀 가져갔으면 좋았는데. 자, 밴시 막을 게 없어요.
아, 밴시.
이렇게 그냥 시, 지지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여왕이 없거든요. 아, 여왕이 없어요.
예, 예.
지지.
자, 지지 나왔네요.
아, 밴시가 떴는데 여왕이 없는 경우는 흔하지 않은데.